케이티앤지 상상 스타트업 캠프는 사회혁신 창업을 꿈꾸는 청년들을 지원하고 실질적인 창업으로 나아가서 지속가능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기 위한 창업팀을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려는 청년들을 어떻게 지원할 수 있을까 고민한 케이티앤지, 또 국내 최초 사회혁신 컴퍼니 빌더로서 많은 팀들을 육성하고 또 많은 사회혁신 창업가들을 배출해온 언더독스, 오랫동안 사회적 기업들을 지원하고 육성해온 사회연대은행, 이 세 개 기관의 역량들이 합해져 지금의 케이티앤지 상상 스타트업 캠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케이티앤지 상상 스타트업 캠프 제이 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 성장을 위해서 많이 지원을 할 테니까요.
나갈 때 어떤 결과물을 가져가겠다. 꼭 한 가지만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성공적인 사회혁신 창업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팀 빌딩이 중요합니다. 팀 빌딩 솔루션을 통해 루키 개개인의 비전 및 성향, 업무 스타일을 체계적으로 진단하고 전문가의 체계적인 분석을 근간으로 한 워크샵을 통해 서로 간의 이해도를 높여가고, 이러한 서로 간의 이해도를 바탕으로 나에게 꼭 맞는 팀원을 찾아 팀 빌딩을 진행하여 사회혁신 스타트업을 같이 만들어가게 됩니다. 네 명의 사회혁신 창업가들이 전담으로 코칭을 진행하면서 실제 창업 노하우를 전달을 하고요. 이제 막 사회혁신 창업을 시작한 루키들이 현장에서 필요한 스킬과 역량을 배우고 이를 통해 성공적인 사회혁신 창업가로 성장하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.
이제 진짜 내 팀이 생긴 것 같고 이제 이 친구랑 같이 뭔가 함께 해나갈 생각하니까 많이 기대도 되고 설레기도 합니다.
생각하지 못했던 변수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.
초점은 내 브랜드가 아니라 내 타겟 고객한테 한번 돌려보자.
창업가에게 가장 당부하고 싶은 것은 시간 관리예요, 시간 관리.
이인자가 따라올 수 없는 요소를 구성을 하실 때만이 여러분이 조금 더 지속 가능하게 그 비즈니스를 할 수 있다.
강의 하나하나가 다 헛되이 들을 게 없더라고요. 정말 좀 경험에서 우러나온 진실한 내 얘기를 좀 많이 들을 수 있었고, 어떻게 기획하면 되는지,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걸 좀 많이 배웠던 것 같고요. 실전적이고 체계적으로 진행되고 있어서 그런 거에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되고 저희도 빨리빨리 좀 배워서 실행에 빨리 옮기고 싶은 마음입니다.
KT&G 상상스타트업 캠프는 총 십사 주간 진행되는 프로그램입니다. 첫 번째 팔 주간은 시의성과 심각성, 각 팀의 역량을 고려하여 문제를 선정하게 되고 데스크 리서치와 문헌조사, 그리고 현장에 나가서 인터뷰들을 통해 각 사회 문제의 원인을 분석하고 그리고 원인을 바탕으로 각 팀들은 사회 문제를 정의하고 아이템을 도출하고 반복적인 검증 과정을 통해 이해관계자들을 만나 실제로 아이템을 구체화하는 과정을 진행하게 됩니다.
코칭의 목적은 루키들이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시행착오를 최소화하는 데 코칭의 주 목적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길을 갈 때 딱 방향을 제시해주는.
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고 그 접근 방식에 대해서 이것이 옳다 그르다를 명확하게 판단을 해주시니까 어, 좀 더 믿고 그 교육에 임할 수 있었고,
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 될 수 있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해주시거든요. 같이 함께하는 하나의 멤버처럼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고
좀 더 넓게, 좀 더 넓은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시더라고요.
성장 트랙에서는 입문 트랙에서 구체한 아이템을 고도화하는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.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한 수익 모델, 마케팅과 브랜딩 전략을 바탕으로 직접 고객들을 만나 내 제품과 서비스를 팔아보고 이렇게 현장에서 얻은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내 아이템과 그리고 비즈니스 모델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해가는 과정을 진행하게 됩니다.
실제로 나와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사업에 대해서 조금 더 확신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. 사회 혁신으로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, 어떤 식으로 팀을 꾸려나가고 어떤 식으로 발전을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배울 수 있어서 앞으로 제가 큰 사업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밑다짐이 되게 튼튼하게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.
정말 딱 그 작품을 맨 사람을 봤을 때 기쁘면서도 뿌듯하면서도 뭔가 아, 이 일을 좀 더 열심히 해서.
그분들이 좀 더 웃고 또 저희 상품을 만족하고 또 저희 비즈니스 통해서 웃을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사회 혁신인 것 같습니다.
앞으로 더욱 잘하라는 격려로 받아들이고 다양한 제품들을 더욱더 많이 세상에 선보여가지고 그걸 사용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문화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직접 와보니 느끼는 게 확 달라진 것 같아요.
사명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느끼게 된 것 같아요. 이 사명감을 그냥 막연한 생각이나 상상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실현하고 구체적으로 도와줄 수 있고 문제의 당사자들이 정, 정말로 필요한 그 문제들을 직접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러한 것들로 잘 만들어 나가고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성장 잠재력이 있는 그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을 루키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루키 여러분들이 다가오는 창업 과정에서 그 여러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창업에 힘있게 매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루키 여러분, 화이팅!
창업과 사회혁신 이 두 가지 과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는 일입니다. 여러분들의 이상을 현실로 바꾸기 위해서는 고객의 니즈와 시장의 구조에 대한 보다 깊은 관찰이 필요합니다. 진주를 찾으려면 물 밖을 살필 것이 아니라 물 속으로 들어가 바닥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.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죠. 루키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. Start up, never give up.